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기초 valuation을 계산하는 방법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이알, 두 번째는 피비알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시장이 비정상적으로 움직이고 테마주들의 급등락이 지속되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주식 기초를 탄탄히 해둬야 할 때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주식을 아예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종목 추천을 받으시는 것보다 기초를 튼튼히 다져 놓은 후 종목 공부를 하시는 게 투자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최근 시장 조정세가 강하게 이어지고 미증시도 하락 조정이 시작된 상황이라 증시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졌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보시고 인증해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우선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발송해 주세요. 어디서도 얻지 못할 히든 종목과 함께 고급 정보 공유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주식 공부까지 시켜드리는 카톡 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도록 개별주들 흐름까지 분석해서 히든 종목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히든 종목을 듣고 싶은 분들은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한 분 한 분 상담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aluation이라는 건 애널리스트가 현재 기업의 가치를 판단해 적정 주가를 산정해내는 기업 가치 평가입니다. 제일 유명한 피이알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피이알은 주가를 주당순이익으로 나눈 값입니다. 달리 얘기하자면 시가총액을 순이익으로 나눈 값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미래에 예상되는 순이익 곱하기 피이알을 하면 적정 주가를 구할 수 있죠. 기초적인 피이알 valuation은 가장 직관적이고 단순하게 적정 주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이알이 다섯 배다 그러면 회수기간이 오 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주가 나누기 주당순이익이라고 했죠. 순이익이 백억인데 시가총액이 오백억이다 그러면 매년 백억씩 벌어서 처음 투자한 오백억을 오 년 만에 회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피이알 지표는 성장주 재무를 볼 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볼 수 있어요. 피이알은 trading 피이알이 있고 포워드 피이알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현재 트레이딩 되고 있는 순이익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 미래에 벌어들일 순이익을 미리 높여서 계산하는 게 포워드 피이알입니다. 미래 벌어들일 예상 순이익을 당겨와서 적정 주가를 구하는 겁니다. 이거는 계산하는 사람마다 주관적인 의견이 들어가기 때문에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에코프로라든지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그룹주들이 폭등을 했었잖아요. 모두 다 미래 성장성을 바탕으로 예상되는 순이익을 높게 잡아서 피이알로 적정 주가를 계산하면서 폭등을 했었죠. 주관적인 생각으로 미래에 예상되는 순이익을 당겨온 거기 때문에 고평가 논란이 매번 생겨나죠. 이 차 전지 사업이라는 게 향후 오에서 십 년 동안 고성장이 예상되는 사업이라 그런 겁니다. 간단히 피이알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이번 조정장 많이들 힘들어하실 거고 실제로 주변 지인 투자자들 열 명 중 아홉 명은 손실을 보고 있을 정도로 투자를 힘들어하시는 걸 많이 보고 있습니다. 특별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종목 발굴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제가 드리는 히든 종목으로 수익 보시면 되고요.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수급이 꼬여있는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주식시장 대응 방법과 무료 급등주까지 받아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타 채널에서는 얻을 수 없는 고급 정보와 히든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주식 공부를 위한 무료 카톡 방까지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맨날 손실만 보셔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꼭 배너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상담받아보세요. 투자 인생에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피비알입니다. 피비알은 주가가 순자산에 비해 주당 몇 배로 거래되는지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회사가 보유한 자산의 가치를 시장에서 평가한 수치입니다. 피비알은 주가 나누기 주당 순자산을 하면 구해집니다. 보통 시장에서는 이를 기준으로 일보다 낮다면 주식의 가치가 자산의 가치보다 저평가받고 있다는 거고, 일보다 높다면 주식의 가치가 자산의 가치보다 고평가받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피비알이 일보다 낮다는 건 회사가 망해서 청산을 당하더라도 가지고 있는 자산이 시가총액 이상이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저 피비알 종목만 골라서 매매를 해야 하냐? 그건 또 아닙니다. 보통 피비알이 낮으면 성장이 둔화된 기업으로 보고 있어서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들이 저 비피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주, 건설주들이 있죠. 보통 국내 시장에서 은행주, 건설주들은 주가 변동성이 없고 성장이 미미한 산업이라 투자의 메리트가 크지 않습니다. 다만 진짜 가치가 있죠. 배당도 많이 주고. 에이치티에스의 기업 분석을 보시면 모든 종목들 재무의 주당순자산과 피이알, 피비알 지표가 다 나와 있으니 참고하셔서 매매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히 삼성전자의 기업 분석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이알이 팔 점 삼팔 배고 피비알은 일 점 삼삼 배입니다. 삼성전자는 국내 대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모든 반도체 종목들의 대장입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의 valuation이 상당히 중요하다 볼 수 있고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피이알 자체만 보았을 때는 상당히 저평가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연간으로 본 건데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이고 비피에스는 주당 순자산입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연간 예상치를 해놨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직접 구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에이치티에스 상으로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주린이분들을 위한 영상이었습니다. 조금 더 심화적으로 배워보고 싶으시다면 배너 상단 번호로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도 전문가처럼 성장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무료 히든 종목과 카톡 방까지 꼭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바닥에서 미리 매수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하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 내가 주식을 잘 모르더라도 제가 천천히 노하우 공유해드려서 주식 전문가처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영상만 시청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문의하시면 조금 더 자세한 고급 정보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